여긴 것 같은데?
어? 어? 어?
아, 아.
어, 어, 깜짝아.
누나 있어 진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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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있어? 누나?
누나 샤워해 설마?
여기 계세요?
있는 거 같아, 있는 거 같아.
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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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실루엣.
와 뭐야?
야? 와?
아, 씨.
와.
야, 아케란시아 내주면 안 돼? 너무 이쁜데?
여기서 살자.
어, 금발.
오, 오, 와,
반짝거려.
와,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목핑, 목핑, 목핑.
뭐야 이게? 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니, 우리 저
오엔, 오엔, 오엔.
아니, 저 이거
와,
벗고 싸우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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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고 싸 벗고 싸우냐고?
약겜, 약겜 하냐. 아, 뭐야. 아, 까친다.
아, 셀로문인 줄. 뭐야 이거.
나 갑자기 게임 재미없어졌어.
아, 자동 장착.
와.
그러면은 우리 캐릭터들은 지금 맨몸 본 거네?
헐.
어? 어? 그러네?
우리 우리 캐릭터들은 맨몸 본 거잖아 지금.
야, 빨리 브이알 출시하라고 이씨.
와, 나 개지린다.
아, 일부러인가?
아, 저 뿔이 약간 떡밥인가?
아니다.
오.
뭐야, 바로 가는 거야?
어.
아, 나 누나랑 싸우기 싫. 나 누나랑 싸우기 싫다.
밑에 못 줘?
죽이지 말고 생포해 일단.
뭐 없다, 뭐
생포해.
생포.
스피어 던져, 스피어 던져.
게이지, 게이지.
스피어 던져주세요.
그거 알잘딱 할 거야.
어, 나 매워, 나 매워, 나 매워, 나 매워.
아, 바닥.
한시 매워, 한시 매워, 한시 매워.
야, 이거 수면. 아, 나, 나
매용, 매용, 매용 열한 시, 매용 열한 시, 매용 열한 시.
정신 차려, 다주야.
나 이미 썼어, 나 이미 나 이미 썼어, 이미 썼어.
매용 열, 매용 아홉 시, 매용 아홉 시, 매용 아홉 시.
나도 안 돼, 나 안 돼, 쓰면 안 돼.
매용
나 쓰면 안 돼.
잠깐만, 또 나왔어?
야, 거울이야, 또 거울이야, 또 거울이야.
이어야 돼, 이어야 돼.
아이 뭐야 이거? 아이 뭐야 이거?
아, 총살해 그냥. 아, 아, 내가 죽었어, 씨발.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아, 아, 존나 약하다 진짜. 왜 이거 죽이네, 씨발.
야, 야, 얼추 됐다. 근데 우리 얼추 됐다, 얼추 됐다. 오케이. 지금까지는 진중하지 않았구나.
눈속임입니다.
일.
이 중에 길이 있을 겁니다.
어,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왜 안 해? 왜 안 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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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제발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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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왜 안 쳐?
쳐줘, 왜 안 쳐줘?
이게 이게 그거지.
아, 안 쳐.
미안하다.
아니, 한동숙 앞에 있는데 안 쳐.
아니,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 뭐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치면서 이게 맞나라는 생각에 절게 되지?
조금 적극적이어 주세요.
한 번만 더.
아니, 한동숙 자기 바로 앞에 있는데 안 쳐.
아니 나랑
아우 씨.
하세요?
아니 무슨 그 어? 차에 뛰어는 고라니 마냥 가만히 쳐다보고 있어 오는데.
신중한 거잖아.
얼마나
너무 신중해.
날아, 날았다가 안
안으로.
아 이게 누가 씨.
아이 뭐야 이거?
땡기고 있는데 씨.
아 근데 뭐 어떡해?
아니 이거 어떡해?
아 좀 많이 나오네 반격이.
풀피 풀피 유지해야 돼 풀피.
근데 왜 포자만 죽냐?
그러니까.
뭔 소리야? 전판에 돌리 형 죽었잖아.
아니 방금 방금 다 살았잖아.
지금 그
아니 스이바 반격에 친 사람들이 그런 문제인데 그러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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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명훈아 니는 버스 다 땡길 것 같아 그때?
어, 나 버스 나 형 개 땡겨줄게. 형 차례 때.
너 다섯 시.
어 안 죽어.
존나 땡겨줄게.
어 안 죽어.
찍고 안으로.
죽여볼게.
응 전체 딸까?
아씨. 진짜. 응 전체 딸깍 해봐. 물지형 죽일 거야.
아리. 에리 에리.
씨발 너 몇 억 대면 총살이야 이 새끼야.
전에 오른쪽으로.
사이죠.
오케이.
내가 한시 할게. 너가 다시 해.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아, 아, 진짜 오른쪽에서 꽃 찾으러 갔지.
근들갑이야.
아니!
근들갑이야.
뭐야 진짜?
아니 오른쪽으로 가라 해서 꽃 꽃 그 있는 데로 들어갔어.
꽃이 양분이 돼버렸네 그냥.
아니 파리 새끼가 지금 파리 쪽에 들어갔다고요, 씨발.
당신 뭐야?
그냥 그냥 레전드네.
쏘리.
거울이다.
거울이야 거울이야.
어 뭐야?
다 주. 아 봐야.
야 저거 조심해. 야 늦게 들어가. 늦게 들어가. 늦게 들어가. 늦게 들어가. 늦게 들어가. 늦게 들어가.
뭐야 뭐야 뭐야.
늦게 들어가.
아니 뭐야?
야 이거
뭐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씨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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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이거 버려.
아니야 이거 이거 그거 걸리는데? 꽃 때문에?
아니, 너 여기 맞아. 너 여기 맞아.
아니 그게 아니라 꽃 때문에 매혹 걸린다고.
그러니까 늦, 늦게 늦게 들어가라고 그래가지고 그 말한 건데.
그러니까 그래서 늦게 들어갈라 했는데 타이밍 못 잡은 거야.
아 바닥 바닥이.
똥 저기다 깐 새끼 누구야?
이 스택 쌓인 사람 잘못이지.
어?
집중 좀.
아 저 브라운 또 상황 안 보고 억까하네.
물줄 운다.
집중 플리즈.
문철 할까? 문철해?
문철해. 씨발 나안 먹는
백만 원 하나요? 백만 원 하나요?
포문철에 포문철.
똥 똥 잘 빼, 똥 잘 빼.
왜 가운데?
그냥 웬만하면 여기다 여기다 깔아. 어? 가운데에다.
어 누가 가운데?
어, 뭐야?
그냥 가운데다 깔아버려.
아, 가운데.
누구야?
일단 난 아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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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한동숙!
나 아닌데?
왜 조용해?
나 아니야. 개소리야 이거. 내가 안 했으니까 조용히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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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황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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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홀.
형 그러면 자기 아니라고 의혹 표시 해줘야지. 어, 의심했잖아.
그래, 아니 브리핑 좀 하자. 브리핑 좀.
아, 조용하길래 브리핑 해줘 아니라고.
오른쪽 오른쪽.
아 걸렸어 걸렸어.
렌이야 렌. 렌 일곱 시 렌 일곱 시 렌 일곱 시 렌 일곱 시 렌 일곱 시.
좋다 좋다. 브리핑 좋다잉.
호소력 좋아요.
여기로 갈 거야 여기로. 여기로 갈 거야.
형 그거야. 바로 그거야.
그래.
미안해.
이거야.
씨 잡혔어.
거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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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울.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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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이거 물지가 조금 더 왼쪽으로 빠져.
이렇게 이렇게.
야 물지야, 네 거울 앞에 설레 그냥?
어 그러래.
명훈아 살짝 나 배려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지워.
그 끝을 마주해보거라.
천천히.
좋았다.
막지 말고.
음식 너도 좋았다.
나이스.
삼루토.
이제 나를
이제야 삼루토야.
이제 보루토가 아니구나.
살려주니까 딱 한 번 삼루토 이러고 있어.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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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아, 에바.
아, 나 이스택이다.
어,
아, 꺼져. 아, 씨발년아. 아, 아, 클라스만 씨발.
나가, 나가. 찍고 나가고.
아니, 나 피가 왜 이래? 아, 나, 나 물 좀. 아, 아, 아니.
아, 아니, 아니 시작하자마자 삼 스택은 뭐하는
어? 아니.
그니까 시작하자마자
피하자.
아니, 나 너무 너무 맞아가지고 피가 피가 없어.
아니, 아니.
포션 먹었는데.
아, 또 너야 클라스만 진짜.
어.
아, 포자스만 씨발. 아.
나 플라풀이랑 그 앞에.
어, 그럼 뻔뻔하게 좀 할게.
타일 조심, 타일 조심, 타일 조심.
아,
똥똥.
나 집에 내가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아, 아, 뭐야, 뭐야.
어?
다른 사람들도 다
뭐 맞은 거야?
아니 이게 무슨 뭘 해주는 거야?
아니 뭐해 죽은
방금 뭐야 근데?
난, 나, 난 일단 버케 죽었어.
아 이거네 이거네. 내가 버케 땡기는데 그 찰나에 내가 매혹당하면서 버케가 어, 발포가 됐네.
칸이 칸이 다 죽였는데? 칸이 칸이 다 죽었어.
아니
아오.
다랑이다 다랑이야.
근데 난 이 말 해주고 싶어. 나는 항상 처음에 좀 싸가지고 니들 힘 덜 빼. 누구처럼 막 진짜 나중에 묵직하게 한 방 쏘는 애들이 아니야 난. 난 잔변 약간.
씨발.
잔변.
아니, 뭐야?
아 이건 이게 무슨 잔변이야?
잔변이야 이거.
잔변이 씨발. 아, 코끼리 똥 씨발. 칸끼리 씨발.
진짜. 아 폭설 에바야.
포션 위에 올라가서 같이 쌌네.
바로 도망갔어 내가.
나 매우 나 매우.
아, 클라스만! 개새끼야!
나 그거 천천히 들어가야 돼.
아, 이 새끼 때문에 포션 또 맞았어, 씨발.
또 걸렸어?
됐어 됐어 됐어.
뭐야?
칸형 칸형 이쪽 칸형 이쪽 칸형 이쪽.
씨발 움직여 움직여.
야 이쁘다 이쁘다.
어, 이거
야, 야 저 새끼 왜 저래?
뭐야?
씨발 뭐야?
뭐야?
왜 그래?
야 이 미친놈아.
와, 클라스만! 아, 왼쪽 가면 되잖아, 동숙이 형한테.
명훈아 왜 그래?
못하네 진짜.
아니 근들몸이 진짜.
아니 이게 아니 뭔가 안 이어지는 줄 알고 이게.
아니 너는 몇, 너는 삼식이랑 나랑 이어지는 것만 신경 써야 돼. 아직도.
아, 어.
씨. 다섯 시에.
아니 왜 벌써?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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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아, 클라스만 제발! 아!
아 진짜.
아, 아, 저 새끼 진짜 미친놈이야.
어?
너 빨갱이야, 이 새끼야!
진짜 이거는 이건 너무 이게 진짜 미안합니다. 이거는 진짜 매혹을 너무 너무 잘했어요 진짜.
이 새끼 빨갱이야. 자꾸 나한테
아 씨발 저 새끼 잔열 먹으면 존나 짜증날 것 같아.
아니 자꾸 나한테 칼찌나 이 새끼.
놀라운 놀라운 사실. 어차피 깨면은 밑줄은 미- 조명훈이다.
으, 개킹받아.
밸런스 씨발 족같다.
미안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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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 있었네.
아 진짜 씨발.
좀.
뒤에서 뒤진 게 아니라 앞에서 뒤졌구만. 뭔
아니 내가 봤을 때 어차피 여기서 반격에서 쳐갖고 뒤졌어 이거.
아 자꾸 진짜.
앞에서 뒤졌잖아.
아 어차피 반격 패턴에서 뒤졌어 날아갔어.
아니 지가 무슨 브레이커인 줄 알아. 왜 앞에 있어?
그러니까 브레이커 브레이커 해.
백에 있었어.
브레이커 키우라고.
백에 있었어.
닥쳐.
잠시가 사과해. 뒤졌으면 사과하라고.
야, 뒤집고 진짜 짜증나네.
뒤집어. 벗어나.
호접지몽, 호접지몽.
호접지몽.
그냥 그대로 가면 돼. 이쁘다.
오른쪽으로?
이쪽 이쪽 이쪽으로 이쪽.
어 그냥 쭉 가면 돼.
나비 조심, 나비 조심하세요. 나비 조심하세요.
네.
제가 당할게요.
네.
아 씨발 내가 당할 뻔했네.
아, 나 당했다. 나 매우.
어, 한 명이야, 한 명.
한 명이야.
야, 넬라.
우와, 나비 뭐야?
오, 피해, 피해, 피해. 오, 씨.
천천히.
나 매혹이야, 나 매혹이야.
야, 가지마.
살살
야, 보스한테 가지마. 보스한테 가지마.
내가 내가 이렇게 배시로
오케이, 오케이.
거울,
거울, 거울, 거울.
어, 잠 기절.
야, 나
천천히 갈게.
풀어줘야 돼.
뭐야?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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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풀었어, 풀었어.
오케이, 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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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시.
못하겠다면 직접
어, 나 왜 원 안 떠? 어? 어, 설마. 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어, 조졌다. 뭐야? 아, 아직 매혹이라고?
얘 뭐야?
아 나한테 지랄이야 이 새끼. 아 씨발이야.
아니 배시에 먹었는데 왜 안 풀려?
구경하자 구경하자 구경하자.
그것도 맞아.
야, 근데 어떻게 물쥐만 때리냐?
그러니까.
아니, 아니 어떻게.
쥐스케.
나 물집 막고 있길래.
쥐스케 주먹으로 죽방을 때리며.
이거 일곱 시 거울 거울 나오겠다 야바 이거. 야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화두 화두 뿌려 화두 뿌려.
어?
지나가면 가야 돼. 아 이게 전공으로 해야 되는데.
난 죽었네.
야 렌 렌 여섯 시 렌 여섯 시 렌 여섯 시 렌 그래.
그거 안 계산해도 될 것 같아.
아니.
어, 오케이, 오케이.
다들 우리 너무 tension up되어 있어.
어 근데 좀 이거 오랜만에 오랜만에
하나도 안 됐어. 하나도 안 됐어. 미안한데.
어, 오랜만에 내려가서
탐내했으니까.
아, 아,
도파민 좀 많이 나오긴 했을 거야, 다들. 그치?
안 나왔다니까?
아니 아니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올라와. 니 똥이 나왔지 이 새끼야.
잠시만.
어?
안 나왔어.
니 똥이 새어 나왔다고 지금.
먹어야지.
핸드 보여줘? 안 나왔어.
자, 우리 딱 사 분만 쉬었다 갑시다. 사 분만.
네.
음.
아니.
음. 어.
이제 내가 쌀 것 같아.
지한이도 생각보다 뭐 잘하는데? 지금 나쁘지 않은데?
인분 하고 있어 일 인분.
잘 안 죽어.
진짜 클래스만 독보적이긴 해 지금.
그러니까 압도적이긴 해.
야 근데 나 나 워로드 없이 이렇게 하는데 명훈아 안정적으로 해봐. 너 욕심내서 그렇잖아.
미안하다.
아, 명훈이 할 말 있었어. 아니, 아니 명훈이의 사정, 명훈이의 사정이 있을 수 있어.
너무
명훈 한번 얘기해봐. 우리 지금 또 이런 쉬는 시간에 한번 얘기해봐 또.
그 아까 데미지가 십팔만 뭐 박히긴 했는데.
너 피통 몇인데?
아, 그 레이저 레이저 그거?
너 피통 몇인데?
그 레, 레이저 말고 그 뭐 밑에서 가시 나오는 거.
피통 몇인데?
럴커.
피통 이십사만.
음. 음.
근데 왜 죽어?
어?
거기서
다주야.
응?
밀어야 된다고요.
네가 케어를 좀 해주지 왜 그러냐? 저 풀피 이십사만인데 십팔만 들인데 뭐 직설한 거면 네가 좀 씌워주지.
뭐?
아, 근데 워로드 바드 달고 죽는 게 좀 신기하긴 하네.
내가 미안해. 내가 넬라를 못 써.
넬라 좀 잘 써. 왜 이렇게 이기적으로 써?
미안.
그래 오빠 오빠도 어? 지금 잘못한 거야. 우리 넬라
넬라 넬라 넬라
브라움 이를 막아줄 때 써야지 자기 혼자 막을 때 쓰고 있어.
그러니까.
미안하다.
넬라 쿨이었어?
미안 잘 좀 해요.
그랬나봐.
어.
미안하다.
아우 브라운 나이트 진짜.
잘좀 써줘.
아우,
브라운 나이트.
아우 씨. 저 형 이제 퍼스널 컬러 갈색이야 이제.
그만해. 그만해.
이발.
어, 야, 아 꼈다. 아, 아 너무 욕심낸다.
아비.
지 딜도 안 나온 캐릭하면서 욕심이 존나겠네.
송아.
아?
어떤 의미에서 까비였어?
어,
솔직히 안 아까웠잖아. 씨바 그냥.
아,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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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줄 남긴 했어, 열 줄.
씨발, 아,
그렇다고 아 씨발 저 새끼 또 뒤졌네 이럴 순 없잖아.
그래 시원하게 말을 해.
그렇게 해.
하고 싶은 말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게 어디서 말을 해.
전설이 딜 욕심을 내는 건 인간이 에베레스트를 오르는 거랑 같아.
어쩌라고.
어쩌라 어쩌라고 진짜.
불가능하지만 그래도 해봐야지.
오른쪽.
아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야, 뭐 아니 지용길이세요? 뭐 왜 그러세요 지금?
야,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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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아우, 아, 야, 이 새끼 나한테만 지랄해.
매우, 매우.
클라스만 씨발.
똥똥똥똥똥똥똥.
아 정서봐.
두 번 연속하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명훈아, 나, 나한테 왜 그러냐?
아니 형 나도 지금 전염당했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매혹 때문에 나만 나만 때려와가지고.
만만한 게 너라 그래.
내가 제일 약한 건 아는 건가 에이아이도?
형 내가 내가 안 낙사 시켜줄게.
고맙다.
오빠는 남들 따라가.
미안 이게
삼식이가 많이 쌓여있네 동숙이 형한테.
이런 게 신뢰도랄까?
야야야 씨발 아니야.
어, 아닙니다 저 아닙니다.
뭘 너 아니야 누구야 이거? 두 명 둘 중 하나인데 이거?
형이야 뭐 클라스만이야.
나? 나 뭔 소리야 헤드했는데 이 새끼야.
일단
아니 여기 따라오고 있잖아. 이게 안 돼.
아니 왜 일로 오는 거야?
그 둘을 지목하면 반은 맞는다.
아니 아니 그 프레임이야 미친 새끼야.
아니 아니야 이거는.
나 내가 뭘 얼마나
아 이거 노 이거 노돌리 아니면 클라스만인데 이거?
미안 미안.
야 나 아니라고 아니 이거. 아 기다려봐. 나 안 먹어 아니 나 장건 안 먹었는데
씨발이야.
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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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 각성기 박아 명훈아.
오른쪽 오른쪽.
오십 퍼센트 확률 실패. 미안 미안.
형한테 확 날라오지 말라고.
아비.
아 언제
언제 쳐?
아니 이면은 칠 수가 없어요 씨발.
아우.
어, 또.
야! 내 피가 벌써 이러지?
아이고.
바닥 바닥.
똥 똥 똥 가운데.
지식만 해.
아 제발 나 똥 까는데 좀!
글로 가 글로 하지 마.
아우 브라운 라이트 진짜.
근데 대소롭게 찍어 씨발년아 나밖에 나만 말고 한 명이 더 싸고 갔어 거길.
아니 같이 올라가지 형 왜 꿋꿋이 있었어 형. 한 명 올라가지만.
걔 다시 내려왔어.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누가? 아, 좀!
해줄게 해줄게.
침착해 침착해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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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하트 하트 안 할게. 살았 살았어 살았어.
다섯 시 아니면 다섯 시 아니면 여섯 시. 다섯 시 아니면 여섯 시.
그 주인을 비추지.
아 맞다 여긴가?
Good.
어디
어 놀래라.
예, 이어봐.
그 끝을 마주해보거라.
아니 갔잖아 형.
형 씨발은 욕이야. 씨발은 욕이야.
아 진짜 안 되겠네. 라겔라게 천원 되라. 아 진짜 짜증나네.
뒤에 아니 그럼 좀 똑바로 가던가 처음부터 지금 몇 번을 말해.
물지야 나 아이스박스에다가 나 보온병까지 챙겨갈래.
어 좋은데?
야무진데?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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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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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누구야 이 개새끼 이거 누구야?
저 새끼 나 딱밥 때렸어.
아 쏘리.
아 노돌레 씨 포션 먹으라고.
죽일 거라고 이 새끼야.
포션을 먹어.
진짜 레전드.
십억 가네.
어카 십레전드.
어.
어. 똑바로 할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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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잘 갈게 형.
사이 좋아.
자리도 찾아줘. 오빠도 해줘.
아 클라스만은 좀.
아 명훈아 제발 너나 잘해. 너.
진짜
너 아니
짜증나네.
야, 명훈아 고수인 척 니은.
웃으면서 대화 짬 아니거든 너.
그러니까 명훈아 너는 너는 사용수야.
그냥 짬이 아니라 그냥 짬 그 자체라고 너는 그냥.
나 사용수니까 지가
나이스.
아자.
아야야야 아이디 보니까 씨발 아다리야.
뭐야 클라스만이 했네?
아다리 아다리 아다리.
오케이, 오케이.
뽀록이 당연히.
뽀록 씨발.
보니까 개뽀록이야.
뽀록 뽀록 뽀록.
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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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 오빠 오빠 해줬는데. 아래로 아래로 가면 돼. 하나 둘 셋.
밟지 마.
어 누가 밟았는데?
아니 안 밟았어.
아 씨발 누구야?
진짜 뭉철하자 이거.
아, 진짜
아 이거 뭉철하자. 야 그냥 빨리 할래?
어?
저긴 없네.
아.
너 저거 누구였는데?
아, 퍼킹 타코.
그래서 저거 뭔데?
뭐 뭐 어떻게 문철해줘? 어떻게
내가 내가 봐, 내가 봐볼게.
어, 뽕 갈게. 나
야, 두 개 다 박어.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캠 끼고 이거 두 개 다 박어.
명훈이 아니야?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야 아니야.
하얀색이었는데?
어 안 밟았어 안 밟았어.
방금 방금.
어, 어,
안 밟았어 이거.
밟은 거야?
방금 방금 방금. 왼쪽 발로 구멍인 것 같아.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발 걸치다가
명훈이 아니야?
개새끼야.
주지코 씨발년아!
나라고? 아니 나라고? 잠깐만 다시 다시. 나라고?
다시 다시.
그래 주지코 너야 임마.
아
주지코 확실해?
아니 뭔 소리야? 기다려봐. 내 캐릭터 저기 검은색인데 뭘 밟어?
어 뭐야 아니네? 잠깐만.
아니야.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야, 노돌리!
아니야 아니야 나
클라스 노돌리.
아니야 나 아니야 안
야 이거다 이거다 클라스다 이거 클라스다.
아니야.
어, 명훈이 맞다. 아,
진짜 씨발 클라스다 진짜.
야 이거 빼박 아니야?
아
야, 내 화면 봐봐 내 화면 봐봐. 아니 안
좀 더 좀 더 좀 더 해봐 좀 더 해봐.
시점에서 명훈이 아닌데 이거?
제 화면을 보세요. 이거 나 아니야. 나 이거 아니야.
야 노돌리 노돌리 같기도 한데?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호접치모.
아, 이거 같은데?
야, 이거, 이거-
야 이거 스페로 씹어야 돼 스페로.
야, 이거
어 이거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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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어봐.
스페로 넘어가야 돼.
기다려봐 여기서 여기 여기 씹어야 돼.
스페로.
아!
내가 호접치 먹었어 살아 얘들아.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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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네 명 네 명.
어?
아, 한 명 죽었다.
뭐야 나 왜?
안녕하세요.
불 맞고 죽었는데 갑자기.
나 잠깐만 나 그 다 야 저 저 새끼가 죽었어.
뭐해 뭐해 죽은 거야?
야야야야 정령한테 죽었네.
아 정령.
정령이가 죽였어.
레전드.
아니 씨발 매혹 당했더니 저 새끼가 나 대가리 지금.
피하지.
왜 불이 날라오나 했네.
피하지.
뭘 피해 매혹.
매혹 걸렸어.
와 이건 진짜 억까 중에
아가리 해.
우리 우리 우리
아가리 해 그냥.
아니 이게 뭔데 이거.
저거 저거 뺄 때 열두 시 된다.
다섯 시에서 똥 버리고 온 나도 살았어.
그니까.
아니 내가 앞에서 호독 막아줬으니까 산 거 아니야.
막아 막아준 게 아니라 네가 처음 맞은 거예요. 뭘 막아요? 아침이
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아 씨.
에휴.
아, 아 이 사건 언제 따냐?
배워먹는 건 너야.
이게 내가 안 막았으면 진짜
수면폭탄 던져 던져줬더니 아가리 이랬잖아. 네 업보야. 꼬리 좋아.
죽여!
죽여! 아이고!
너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진짜 좋았다.
예상은 했단다.
땀 흘려?
어.
성수 씨발.
어, 씨발.
성수야?
그래도 감탄.
연병하네.
경과 좋아. 아, 저 목에 짜고 있구나.
아, 목에 짜고 있네.
아, 얘 잘린 건데 다시 붙인 거구나.
하지만 나는
아 살린 거야.
와, 와.
뭐야 뭐야 뭐야.
와 와 와 와.
일리아칸이 붙여줬, 일리아칸이 붙여줬나 보네.
아, 우리는 목에 목걸이.
아 진짜 족같다.
아니 아니
진짜 족같다.
명훈이 캐리.
아니 아니 다들 근데 이번 이번에는 진짜 미안합니다.
진짜
에, 명훈이 캐리. 명훈이가 씨 캐리했다, 명훈아.
명훈아 수치도 비슷하게 맞췄다.
나 안 가져갈게.
이십삼 퍼센트 했는데.
근데 한마디만 할게요. 캐리.
엠병
역시 우리 딜러.
야, 그 좀 이따 삼식이한테 받아가서 그 이십삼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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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캐리.